네, 오늘부터 이제 아가서를 저희가 볼 텐데요. 여러분 그동안 신앙생활 하시면서 아가서 몇 번 정도 읽어보셨습니까? 읽어볼 기회가 많지 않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아가서가 목사님들이 이제 설교하기가 쉬운 책이 아닙니다. 일단 그 내용이 간단하지가 않고요. 또 거기에 나오는 용어들이나 이게 표현들이 굉장히 안 좋게 얘기하면 외설적이고 선정적이에요. 성적인 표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자의 몸에 대한 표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 강단에서 이걸 설교하려면 민망해요. <laughs> 민망하고 또 이 내용을 이렇게 구조를 봤을 때, 오늘도 이제 우리가 앞에 부분을 이제 읽었지만 굉장히 시적인 표현이 많고요. 지금 이게 누가 얘기하는 건지 헷갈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녹음을 들었을 때 어떤 구절은 남자가 읽어주고 어떤 구절은 여자가 읽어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충 볼 수 있던 것처럼 이게 한 사람이 하는 얘기가 아니고 어떤 부분의 남자가 어떤 부분의 여자가, 그리고 공동번역 성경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고는 있지 않지만 이제 카톨릭 교회에서 보는 책이 있고요. 또 현대인의 성경 이렇게 번역서가 있어요. 그런 데서는 이것을 누가 말한 것인지 앞부분에다 써놓습니다. 남자, 여자 써 있고요. 또 합창이 있습니다. 합창이. 남자가 한 얘기도 아니고 여자가 한 얘기도 아니고 옆에 있는 들러리들이 합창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이 아가서는 단순히 시나 이야기가 아니고, 여러분 그 연극 영화 중에 오페라 공연이 있죠. 노래하는 사람들이 말을 할 때면 노래해서 막 오페라 공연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한 배우가 말을 하고 여자 배우가 말을 하고, 그럼 뒤에 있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 합창해서 이제 그 분위기를 설명해 준다든지, 지금 어떤 얘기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는 내용들이 번갈아 가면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가서를 읽을 때는 그냥 쭉 읽으면 지금 누가 얘기하는 건지 어디에서 얘기하는 건지 잃어버릴 수밖에 없지만, 그런 것들을 참조해서 여러분 읽으시면 참 좋겠고요. 또 이 아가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쉽게 얘기해서 남녀 간의 깊은 사랑을 다룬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 굉장히 이제 육체적인 사랑이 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 많은 성경학자들이 우리 선배 이제 목사님들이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옛날에 이제 이것이 기독교 초기에 정경으로 결정될 때도, 야, 이 책은 정경으로 넣는 게 맞냐? 우리 성경 중에 포함시킬까 말까를 가지고 많은 분들이 고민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을 유대인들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구약의 정경으로 이미 포함이 되어 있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우리 기독교에서도 정경으로 포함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를 읽을 때 어떻게 그럼 우리가 이것을 읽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해석할 것인가? 첫 번째는 비유로 해석하는 겁니다. 어떻게 비유로 해석하냐면, 여기에 보면 신랑과 신부, 남자와 여자가 나오는데 이 신랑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신랑이 하나님이고 그 신부는 누구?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 모습, 그죠? 당신이 택한 백성을 사랑하는 모습을 다루고 있다 하면, 아, 그런 사랑의 편지구나, 이렇게 비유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마찬가지로 이제 예수님을 신랑으로, 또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을 신부로 보면 되지 않을까. 호세아 선지서라든지 그 외 구약 성경, 그리고 신약에 와서 우리 예수님을 신랑 되신 예수님으로 많이 표현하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를 예수님의 신부, 거룩한 신부 이렇게 표현하는 것처럼 그렇게 받아들이면 조금 이제 여기서 나오는 어떤 사랑의 이야기들이 완곡하게 이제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그런 비유적인 해석도 좋지만 원래 이 아가서를 쓴 저자가 또 성경에 이게 들어간 목적이 있을 거라는 것이죠. 그 어떤 그런 비유적인 표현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성경이 기록됐다기보다도 그냥 원래 원본 그대로 이 저자가 이런 내용들을 담은 이유가 뭘까라고 좀 우리가 들여다보기를 원해요. 그래서 한 가지를 이제 오늘 시작하기 때문에 이 아침이지만 이제 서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만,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습은요, 어떤 모습이냐면 빨가벗은 남자 여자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우리가 이제 점잖으신 우리 <laughs> 성도님들이 생각하면 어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창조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타락하기 이전의 인간의 모습, 부끄러울 것도 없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나의 배필을 사랑하고 동등한 관계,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등한 관계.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이 지으셨을 때요, 여러분, 동등한 관계를 지으신 거예요. 그게 타락 전의 모습이에요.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이 같이 따먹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두 사람이 이제 부끄러워하죠. 자기의 벗은 몸을 보고 부끄러워합니다. 하나님 앞에 숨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이제 일을 해서 먹고 살게 되어 있고, 여인은 어떻게 됩니까? 여자는 남자에게 복종하도록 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와 동등한 위치가 아니라 이제 남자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귀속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 이제 2025년을 우리가 살고 있지만 여러분, 인류 역사상 여자들은 그동안 어떤 남자들에게 핍박받는 존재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고요. 그 이전에는 말할 것도 없고요. 네, 권리가 없습니다. 불과 뭐 한 3, 40년 전만 해도, 3, 40년만 전만 해도 전 세계 거의 비슷했어요. 여자는 애 낳아서 애 보고, 또 그런 말 우리가 들리잖아요. 여자랑 명태랑은 3일에 한 번씩 패줘야 부드러워진다. 뭐 이런 말들을 막 쉽게 얘기했었거든요. 예, 지금은 이제 많이 여자분들의 이제 권익이라든지 사회 참여라든지 이런 것이 많아졌지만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결과라고요? 죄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타락한 결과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적인 얘기를 하면 교회에서 부끄럽고 어떻게 목사님 그런 얘기를 강단에서 하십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예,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예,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성이고 그 성을 통하여 우리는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아기를 낳고 가정을 이루고 우리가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그거를 부끄럽게 여긴다는 것이죠. 왜 그렇게 됐을까요? 그것이 하나의 인간의 죄로 인하여 인간의 쾌락을 얻기 위한 도구가 되었고요. 또 그게 하나의 상품이 되어버렸죠. 오늘날 성은 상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자랑하는 K-팝 문화, 다른 나라에 가서 막 가수들이 노래하고 막 인기를 얻고 하잖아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잘 들여다보면 그게 성문화예요. 젊은 여자 가수들이 야하게 입고 가서 춤을 추고 노래하고, 저게 지금 노래하려고 지금 저렇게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선정적으로 사람들을 보이기 위해서 저러고 있는가? 그런 모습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락한 성의 문제, 남녀 관계의 문제, 사랑이 무너진 이 상태가 어디에서 나타납니까? 여러분, 가정에서 나타납니다.
남녀 간의 관계 속에서, 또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죠. 요즘 젊은이들이 어떻게 해요? 결혼하려고 하지 않잖아요. 애 낳으려 하지 않잖아요. 그런 모습들이 왜 문화가 되었는가? 가만 들여다보면 이런 성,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아름다운 성이 무너졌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가서를 묵상할 때 어떻게 바로 하나님이 원래 에덴 동산에서 창조해 놓으신 이 성의 비밀, 아름다운 그것들이 회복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리고 이제 비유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모습이 의미적으로 비유적으로 담겨져 있다 하는 것도 우리가 같이 마음에 보면서 읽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1절에 보시면 솔로몬의 아가라 이렇게 시작하죠. 솔로몬의 아가. 그래서 이 책의 저자는 누구일까요? 예, 솔로몬으로 보는 것이 이제 가장 타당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3장에 보면 결혼식이 나와요. 3장에 보면 결혼식이 나오는데 그 신랑이 누굽니까? 바로 솔로몬이에요. 그리고 이 여인의 신부의 남편이 왕이었다라는 표현도 나옵니다. 그래서 저자 주인공은 솔로몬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 학자들은 이제 솔로몬이 아니라 이렇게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이 새벽에 그걸 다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는 그냥 솔로몬이 주인공이다라고 이 책 자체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의 제목이 아가예요. 아가. 아가가 이제 무슨 뜻인가? 예. 영어로는 이제 Song of Song입니다. 노래 중에 노래. 그러니까 가장 뛰어난 노래, 가장 훌륭한 최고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노래라는 거죠. 사랑의 노래가 가장 뛰어나고 놀라운 노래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1절 그렇게 솔로몬의 아가라 얘기하고 2절부터 이제 4절까지는 이제 여인이 얘기를 합니다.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구나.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이 여인이 그 남자를 봤을 때, 야, 입 맞추고 싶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포도주보다 낫고 당신에게서 나는 향기가 기름보다 낫고 모든 처녀들이 당신을 사랑하는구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4절에 보면 이 4절은 이제 합창입니다. 여인이 계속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합창이에요. 그래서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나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 여인이 이제 어떤 남자를 보고서 아, 참 사랑스럽다. 사랑이 빠진 거예요. 그 말을 표현하니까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같이 이제 합창 노래를 이제 불러주는 것이죠. 그리고 5절에 보시면 사랑스러운 남자를 발견한 여인이 자기 자신을 들여다봅니다. 자기 자신을. 그랬더니 어떤가? 내 자신은 피부도 검고 나는 별 볼 일 없는 거예요. 부끄러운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했는데 가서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싶은데 내 자신을 보니까 별 볼 일 없는 거죠. 그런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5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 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니라. 예. 아마 이 여인은 피부색이 검고 거뭇거뭇하고 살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햇볕에 그을은 것 같아요. 왜 그런가 했더니 어머니의 아들들, 그러니까 오빠들이죠. 오빠들이 나를 데려다가 포도원에서 일을 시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사 짓는 일을 어려서부터 계속 시키다 보니까 내가 그렇게 거무스름해졌다. 나는 그런 존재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런 모습을, 지쳐있는 이 모습을 내가 사랑하는 저 연인이 나를 좀 위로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7절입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시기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네 친구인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릴 자 되랴. 이제 사랑에 빠진 이제 여인이 그 연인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바라고 있는 것이죠. 그 사람을 만나고 싶다. 저 사람과 함께 있으면 기쁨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8절도 마찬가지 이제 후렴이에요. 후렴으로 이제 합창하여 얘기 나오는 이것입니다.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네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네가 그 남자를 만나고 싶어? 그러면 양떼들의 발자국을 쫓아가서 그 사람을 찾아봐. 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이 내용이 쭉 연결되고 오늘 말씀에서 이제 한 가지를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의미를 좀 나누기를 원하는 것인데요. 그것은 뭐냐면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날 사랑이라는 말이 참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가요의 가사에도 나와 있고 TV 광고에도 사랑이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또 드라마에서도 사랑, 사랑 다 이렇게 사랑을 얘기하지만 여러분 참 사랑이 무엇일까? 참 사랑이 무엇일까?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택하여 주시고 당신의 모든 왕권, 왕위를 내려놓고 우리에게 찾아오셨다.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에게 회복되었으면 좋겠고요. 또한 여러분 가정이 있으시고 형제 자매들이 있으시고 이웃들이 있는데 그 사랑들이 주님 안에서 회복되는 그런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5월입니다. 저기 이제 이번 주 지나면 5월인데 가정의 달이라 우리가 하잖아요. 새가족 가족 새 초청 우리가 행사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가족이 원수다. 가족이 원수다. 가족이라서, 자녀라서, 남편이고 부인이라서 같이 살기 때문에 그동안 너무나도 함부로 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서로 상처가 있고 예수를 믿으라고 하고 싶지만 가족이기 때문에 서로 벽이 되어버린 그런 관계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당연히 사랑해야 되고 당연히 가족이기 때문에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가정들, 그렇지 못한 부모들, 그렇지 못한 형제 자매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월 달에는 가정들이 그 사랑들이 회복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 자녀들이나 여러분 친인척이라든가 주변 분들과 혹시 그런 관계가 있다면 아가서를 우리가 묵상하고 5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간의 사랑의 모든 그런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갈등이 회복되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 아가서가 짧은 책이지만 뒤로 넘어가면 이 두 여인이 서로 사랑을 하게 되고 결국 사랑을 고백하게 되고 사랑에 빠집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을 누리다가 결혼을 하게 돼요. 결혼식을 올리고 그러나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거기서 갈등이 시작돼요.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진정 아무리 우리가 사랑해도 갈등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갈등을 잘 해결하고 어떻게 나중에 발전하고 더 온전한 사랑의 모습으로 이 책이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 그러나 우리 가운데 아직도 갈등이 있고 문제가 있다. 거기에 머물지 않고 이것을 극복하고 사랑을 완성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정 가정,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이 아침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